안녕하세요. 오늘은 takeaway가 똑바로 일관성 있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Takeaway를 앞으로 빼야 되나 뒤로 빼야 되나 손하고 팔들로 길을 정하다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천만 가지의 길로도 나눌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손하고 팔로 길을 정하기보다는 어드레스로 길을 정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. 어드레스 할 때 우리는 서 있다 했을 때는 어깨와 손바닥이 정면을 보겠지만 숙이면 숙일수록 바닥을 향하게 됩니다. 클럽을 쥔 상태로 확인해 보시면 서 있을 때는 플랫해지면서 숙여지면 숙여질수록 업라이트해지는 모양들을 보게 돼요. 그러니 어드레스 자세를 보여드리면 숙이면 숙일수록 헤드가 앞으로 나오겠지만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조금 더 플랫해지는 모습들이 보이게 됩니다. 일관성 있는 takeaway 어드레스로 한번 잡아보세요.